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지금 시간 여덟 시 사십 분이에요. 여러분, 머리가 좀 개운해지기도 했고 근데 몸은 아직 많이 무겁습니다. 근데 누워만 있기 답답하고 집에 있긴 좀 더워서 잠깐 밖에 외출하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몸무게 재고 시작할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점심을 챙겨 먹겠습니다. 오늘은 안심 샐러드 먹을게요. 오늘 닭 안심 샐러드랑 수박 먹을게요. 저는 이렇게 점심 챙겨 먹겠습니다. 샐러드 먹겠습니다. 뭐 어떡해, 내 고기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 먼저. 음. 음. 안심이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가슴살이 퍽퍽해서 싫으신 분들은 안심살 드셔보세요. 부드럽고 맛있어요. 저의 다이어트 목표는 시월 달까지 육십삼 킬로그램가 되는 게 목표거든요. 그러려면 거의 한 칠 킬로그램 빼야 되는데 이제 점점 더 빼기가 힘들잖아요. 열심히 빼보고 그렇게 달성하면 이제 일반식이랑 같이 다이어트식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요. 계속 제가 이렇게 샐러드만 먹고 저탄고지만 할 수 없는 거라 가지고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
짜란, 수박. 이제 수박 먹을게요. 마담주 수박입니다. 이 정도 당도의 수박을 찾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솔직히 마담주 복숭아도 비싸고 수박도 비싼데 진짜 그 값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여러분, 저는 오늘 저녁을 챙겨 먹겠습니다. 점심이랑 똑같이 먹을 건데 차이점이 있다면 이 냉동실에 있던 관자도 같이 구워 먹을게요. 여기 아까 전에 점심 먹고 남은 닭 안심살입니다. 싱그러운 닭안심 관자 샐러드 오늘 이렇게 먹겠습니다. 안심 먼저. 이건 아무것도 없이 구웠어요. 음! 안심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부들부들. 관자. 음! 고기, 관자, 채소 이렇게 같이 먹을게요. 사마. 음! 뭔가 다이어트식 치고 되게 푸짐한 것 같다 아니에요? 그래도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저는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빅시스님 극강의 유산소 언니도 힘들었다 이십 분 따라하고 자전거 타도록 할게요.
여러분, 홈트 이십 분 했어요. 저는 자전거 타고 올게요. 땀 봐요. 저는 이렇게 오늘 자전거 탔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 여덟 시 십 분입니다. 저는 빠르게 몸무게 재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래도 곧 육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으면 나중에 돼지도 먹어보자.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지금 시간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그래서 재기가 겁나지만 몸무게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으흠. 여러분, 저는 오늘 샌드위치 주문했습니다. 어제도 사실 먹고 싶었는데 편집에 쫓겨서 점심을 먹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샌드위치 먹고 남은 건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점심을 챙겨 먹고 또 시원한 곳을 찾아 나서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 삼십칠 분이에요. 시원한 커피 한 잔, 단호박 한 스쿱 추가했어요. 너무 맛있어서. 빵은 천 원 주고 똑같이 통밀로 바꿨습니다. 단호박 스쿱이 더 들어간 대신 채소가 조금 빠졌어요. 음. 지금 시간 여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음. 음.
음. 옛날에 머리 묶으면 이렇게 볼이 볼록볼록 튀어나왔었잖아요. 그게 없어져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겠어요. 이건 남길게요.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운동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고민했는데 휴가 마지막 날이니까 그냥 쉬겠습니다. 운동이 왜 이리 하기 싫을까요? 저 이십 대 때는 거의 매일 운동했거든요. 자, 대학생 때는 계속 수영 다니고 검도 시작한 이래는 하루에 두 시간씩 보고 쓰고 뛰었단 말이에요. 오늘 푹 쉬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휴가 끝이고 그럼 몸무게 재고 일요일 아침 행복하게 시작할게요. 음, 많이 안 먹어. 음. 많이 먹어.